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지금 여기는 비가 상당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오니까 시원하기는 하네요. <laughs> 근데 비가 또 너무 많이 오는 건가 살짝 걱정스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오늘 토끼네 한상 차림은 이렇게 차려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예쁘죠? <laughs> 그 전에 어, 오늘 제 차가 그 이상이 있어서 오전 내내 오후까지 출근을 못하고 계속 공업사에서 대기 중에 있다가 어, 다 고치질 못하고 어, 택배 때문에 그냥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몇몇 분, 몇몇은 보내드렸습니다. 몇몇 분들은. 그리고 나머지는 못 보내드렸어요. 그분은 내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요 아이들하고 해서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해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요, 여기 토끼네 화분이죠. 이렇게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오늘 또 송현다육, 인천에 있는 송현다육 그 사장님께서 다녀갔거든요. 근데 요게 아리아나? 아리아나를 또 여기다 이렇게 예쁘게 심어 갖고 왔는데 어떠신가요? 완전 찰떡이죠. 너무 예쁘죠. <laughs> 저는 원래 저는 생각은 했어요. 요 화분이 창 심으면 정말 예쁠 거라는 거. 그래서 저번에 갈 적에 제가 여기다가 예쁜 것 좀 하나 <laughs> 심어다 달라 했는데 이렇게 또 예쁘게 센스 있게 이 아이를 이렇게 심어 갖고 왔습니다. <laughs> 어떠신가요? 정말 예뻐요. 요 아이가 창 심으면 그렇게 예쁘답니다. 그 아이가 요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 요, 이쪽 다 빼놓고요. 자, 요 아이입니다. 요거는 요거는요, 소물레라서 사이즈는 이렇게 조금씩 다른 거예요. 그림은 다 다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면은 십사 나옵니다. 십사. 높이는요, 높이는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 아이는 살짝 높이가 낮아요. 그렇지만 뭐 크게 상관없습니다. 요렇게 그림은 다 랜덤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요, 이 아이 연꽃이죠. 이 아이는 해바라기입니다. 해바라기가 또 키가 더 크네요. 키가 더 크면 아마 입구가 살짝 더 적을 겁니다. 이 아이는 <laughs> 민들레인가요? <laughs> 민들레. 자, 민들레로 할게요. 이만 육천 원짜리 네 개 하면 십만 사천 원이거든요. 십만 사천 원에 요거 하나 더 넣어 드릴 겁니다. 자, 어떤 걸 갈까요? 요것도 같은 사이즈예요. 근데 소물레다 보니까 요 정도로 이렇게 사이즈가 팔이 너무 심하게 나죠. <laughs> 요런 거는 사이즈 높이가 어느 정도 나옵니까? 십일 점 오 나와요. 지름은 십사, 높이는 십일 점 오, 이 아이는 높이가, 이 아이는 높이가 십이가 나오네요. 자, 요렇게 다섯 개 드리겠습니다. 근데 아, 근데 요 아이로 갈게요. 자, 요 아이는 키가 작아서 또 적은 거라고 오해할 수 있으니까 요렇게 하나를 넣어서 다섯 개. 요거는 지금 하나 사 플러스 일 행사 해 드리는 겁니다. 요렇게 다섯 개에서 네 개 값 십만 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 창 요렇게 한번 심어 보십시오. 정말 예뻐요. 한 언니분도 이렇게 창을 심어서 보여, 저한테 사진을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정말 예뻤답니다. 요렇게 한번 심어 보십시오. 자, 요번 아이도요, 같은 아이입니다. 근데 같은 가격에 그 모양은 거의 거의 비슷한데요. 저 아이는 이렇게 위로 많이 올라가서 여기가 살짝 각졌다면 이 아이는 그냥 둥근 아이입니다. 가격은 같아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이 아이 십삼 점 오, 높이는요 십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도 창 심으면 정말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 창 심으면 정말 예쁘다 하는 건 느낌이 오죠. 요렇습니다. 이 아이 보라색 목단입니다. 이 아이는 연꽃이에요. 이 아이는 요꽃이고요. 이 아이는 빨간 연꽃입니다. 근데 이 아이도 이만 육천 원짜리 네 개 하니까 십만 사천 원. 여기에도 이렇게 하나 하나 이렇게 따라갈 겁니다. 이것도 사 플러스 일 이렇습니다. 네 개 값하고 하나 더, 하나 더 간다는 거죠. 이 아이도 이렇게 다섯 개 해서 십만 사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일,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이렇게 모양이 살짝 다르니까 어느 걸 가셔도 다 예뻐요. 그러니까 취향껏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어, 이번 아이는 이제, 어, 예은분입니다. 이 아이 예은분은 이만 원짜리죠. 이 아이 원사각입니다. 물레사각분, 요렇죠. 위에는 사각이고 밑에는 원형 이렇게 해서 원사각. 사이즈 십오 나오네요. 십오. 높이는요, 높이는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자, 색상 보실게요. 색상은요, 빨간 색깔이죠. 이 아이는 그레이, 연한 보라 색깔인데 그레이라고 보셔도 되겠고요. 이 아이는 노란 색깔입니다. 노란 색깔이면서 겨자색으로 보셔도 노란 색깔이라고 할게요. 이 아이는 분홍 색깔입니다. 이 아이는 흰 색깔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 아이는 비치 색깔, 이 아이는, 이 아이는 그린 색깔, 요렇습니다. 자, 이렇게 일곱 가지 색상이 있으니까요. 여기서 묶지 않았으니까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이만 원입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이번 아이는요, 오리 아줌마 <laughs> 오리입니다. 오리. 요렇습니다. 오리 상당히 예쁘죠. 이 아이는 꽃향기 건데요. 일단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팔 나옵니다. 위에는 타원입니다. 타원. 그리고 칠 점 오, 높이는 육 점 오 요렇습니다. 요렇게 예뻐요. 오리가 예쁜 스카프 쓴 그런 모습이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예쁘죠. 이 아이 가격은요, 개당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인데요. 이 아이 택배 없이 사만 팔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세트에서 사만 팔천 원. 여기는요, 자, 좌측은요, 이렇게 반짝반짝 목걸이를 해놓으니 정말 예쁘죠. <laughs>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이 아이는 또 사연이 있잖아요. 사이즈 같습니다. 근데 여기를 제가 언젠가 발로 툭 쳐서 여기가 똑 얘가 모가지가 <laughs> 모가지가 깨졌어요. 깨졌는데 제가 이렇게 붙였습니다. 두 개를 그렇게 또 사고를 쳤잖아요. 이렇게 사고를 쳤는데 단단히 붙여놔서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여기는 흙을 담으면 보이지 않으니까 요 앞에는 이렇게 제가 그래서 큐빅으로다가 변신을 시켰습니다. 변신을 시켜놨더니 이렇게 예뻐요. <laughs> 더 예쁘죠. 그래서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인데 그냥 사천 원 떼어내고 두 개 해서 두 개에 사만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으신 분 요거 가셔도 되겠고요. 이 아이는 그냥 A급이니까 이 아이는 택배 없이 사만 팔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 정말 예쁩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읍내 꽃분입니다. 읍내 꽃분 속파기분이에요. 이 아이 속파기분 오만 원짜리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속파기분은 이렇게 모양새가 다 달라서 사이즈가 다 다릅니다. 자, 내경 재어드립니다. 십일 점 오. 여기는요, 여기는 칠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도 구 점 오 나오네요. 어, 높이는 어느 정도 거의 다 같죠. 근데 위에 여기 항공, 자, 위에를 보시면 모양이 다 달라요. 속파기는 원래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색상이 이렇게 같아요. 그린 색깔, 그린 색깔이고요. 이 아이는 잔잔한 꽃으로 나비까지 있고 정말 예쁘죠. 이 아이는 노란 색깔. 이 아이들은 또 빨간 색깔입니다. 저번에 속파기분을 어, 올려드렸는데 빨간 색깔을 너무 많이 찾으셔갖고 제가 또 빨간색을 이렇게 <laughs> 급하게 또 이렇게 해서 구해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빨간 색깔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묶지 않은 겁니다. 여기서 묶지 않았으니까 좋으신 걸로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오만 원짜리입니다. 자, 이번 아이도요. 이번 아이도 읍내꽃분, 이 아이는 삼만 원짜리죠. 자, 삼만 원짜리를 저번에는 같은 모양끼리 이렇게 그냥 스티커 번호 붙여드렸다면 요번에는 이렇게 이렇게 낮은 아이하고 목대는 아이 이렇게 세트를 한번 묶어봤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삼만 원짜리입니다. 십일 나오네요. 높이 십 나옵니다. 이 아이는 높은 분입니다. 이 아이는요 팔 점 오 나오고요. 높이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렇죠. 흰 색깔로 같이 이렇게 해봤고요. 삼만 원, 삼만 원, 육만 원이잖아요. 자, 육만 원에 요 작은 공망분 하나 이렇게 따라갈 겁니다. 이 아이 이렇게.
사각으로 갈게요. 이렇게 사각으로 칠천 원짜리 하나 따라가고요. 자, 우측을 보시면 노란 색깔로 이렇게 같이 엮어봤습니다. 노란 색깔로 높은 분 낮은 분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가격은 같아요. 그리고 모양새도 비슷비슷하니까 여기서 색상이 색상만 다른 거니까 가격 같고 그러니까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삼만 원, 삼만 원 하니 육만 원입니다. 좋은 거 좌우 써주세요. 자, 이번 아이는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이번 아이는 이렇습니다. 사이즈 같아요. 가격 같습니다. 그래도 번호 넘어갔으니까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이 아이는 라임 색깔입니다. 이 아이는 겨자 색깔, 노란보다는 살짝 더 한 톤 다운되고 진한 색깔. 자, 사이즈 보시니까 십 점 오, 높이는요 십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는 라임 색깔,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자, 이 아이 구 나오네요. 높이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습니다. 이 아이도 삼만 원, 삼만 원 하니까 육만 원이잖아요. 육만 원인데 여기는 작은 공방분의 원형, 러브, 사랑. 자, 사랑이 넘칩니다. 이렇게 요거 보내드리고요. 우측은 또 이렇게 분홍 색깔입니다. 이 아이도 분홍 색깔 깔맞춤 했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사랑으로 제가 채워서 드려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좋으신 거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그린 토마토입니다. 이 아이 그린 토마토 정말 예뻐요. <laughs> 가격이 아이가 좀 가격이 좀 있어서 그렇지 정말 이쁜 아이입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일단 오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칠 나옵니다. 내경은 오 점 오 나와요. 높이는요 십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그리고 옆에 보면 이렇게 앙증맞게 빨간 꽃 그렇습니다. 이 선까지 딱 넘어갔죠. 이렇게 싹 딱 넘어가서 아주 멋집니다. 정말이지 한 폭의 그냥 나무 수채화 같아요. 수채화. 이렇습니다. 여기는 노란 꽃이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 색상도 또 굉장히 멋지네요. 자, 이 아이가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서 스티커 번호 십육, 십칠, 십팔, 십구 번 이렇게 네 개를 스티커 번호 붙여놨습니다. 묶으면 두 개씩 묶으면은 십만 원인데요. 어, <laughs> 그냥 스티커 번호 붙여놓고 좋, 좋으신 걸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사실 하나가 갔을 때는 사실 안 이쁘거든요. 그래도 두 개를 이렇게 나란히 놔야만이 이렇게 예뻐요. 하기야 근데 또 이렇게 네 개 넣으면 더 이쁘죠. 세 개 놔도 예쁘고요. 네 개 넣으면 더 이쁘고 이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오만 원짜리죠. <laughs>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스티커 번호 적어주세요. 자, 이번 아이도요, 그린 토마토입니다. 이 아이는 어, 얼마짜리냐? <laughs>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사만 오천 원짜리인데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보, 보시면 살짝 이 아이가 키가 살짝 크죠. 그러면 또 입구가 살짝 좁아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또 목대에 나이시면 정말 예쁠 듯 하고요. 요런 아이들은 조그만 창 있잖아요. 요만한 창 심어도 정말 예쁠 듯 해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면 내경 재어드리면 오 점 오 나오죠. 오 점 오 나오고요. 여기는, 여기도 같아요. 오 점 오, 오 점 오입니다. 높이는요 팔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요렇, 요렇죠. 요 아이는요? 요 아이는요? 자, 요 아이는 오, 오 점 오, 요 아이도 오 점 오 나오네요. 오 점 오 나오고, 여기는, 여기는 오 나옵니다. 높이는 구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래요. 요렇게 세 개를 가시면 정말 예쁠 듯 하죠. 요렇게 세 개. 그쵸? <laughs> 이렇게 세 개 가면 정말 예쁠 듯 하고요. 그렇지만 묶지는 않았습니다. 묶지 않았고요. 이 아이들도 요렇게 요렇게 두 개 가도 예쁠 것이고, 요렇게 두 개 가도 예쁠 것이고, 그렇습니다. <laughs> 정말 예뻐요. 이 아이들은 실제로 받아보시면 실물 깡패입니다. 자, 스티커 번호 이십 번이죠. 이십일 번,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삼 번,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렇습니다. 이렇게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세 개 한 분이 가져가시면 정말 좋을 듯 해요. 정말 예쁘거든요. 자, <laughs> 가격은, 가격은 개당 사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좋으신 거 스티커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 유유공방분입니다. 이 아이 유유공방분은요, 개당 만원짜리, 만원짜리입니다. 자, 이 아이는 항아리 스타일이고요. 이 아이는 일자 스타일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 아이 일자요. 일자, 일자 구 점 오 나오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 아이도 똑같아요. 입구는 같은데요. 그래도 이 항아리가 요게 굽이 있기 때문에 살짝 높습니다. 높이 칠 점 이 나오고요. 이 아이는 팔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싸놓고 봤을 적에 이 아이가 확실히 높아요. 이렇게 색상은 이렇습니다. 주황 색깔이죠. 빨강, 노랑, 파랑, 보라색, 이 아이는 그린 색깔 여섯 가지 이렇게 여섯 개 해서 육만 원이고요. 여기도 항아리 스타일, 그린, 주황, 하늘 색깔, 노란, 빨강, 보-, 보라 <laughs> 이렇게 해서 여섯 개 육만 원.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개당 만 원에서 여섯 개 육만 원입니다. 자, 요번 아이도요, 유유공방분입니다. 요 아이 이제 항아리 스타일에서 요 아이 큰 사이즈 삼만 육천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요 아이 이렇게 보시니까 열여덟, 이렇게 보시니까 열여덟 나오고요. 높이는 십삼 이렇게 나옵니다. 요 아이는 창 심었을 때 정말 예쁜 그, 그런 아이죠. 그리고 요 색상 먹 색깔이 정말 저는 <laughs> 먹 색깔이 그렇게 예뻐요. 검정 색깔을 굉장히 좋아한다는 거죠. 이 아이 먹 색깔이고요. 하늘 색깔입니다. 이 아이는 주황 색깔, 보라 색깔이고요. 빨간 색깔, 노란 색깔, 그린 색깔 이렇게 여기에도 일곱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삼만 육천 원짜리 좋으신 색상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도양 공방분이죠. 이 아이 도양 장미꽃, 요거 장미 코사지 다 아시죠? 이 아이는 이렇게 타원으로 된 아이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어, 십사 나옵니다. 십사 나오고요. 위에는 살짝, 살짝이 아니라 타원입니다. 팔 나오네요. 높이는요, 높이 칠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가격은요, 만 천 원짜리입니다. 만 천 원짜리 다섯 개 하니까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인데요. 여기에 하나를 더 이렇게 올려서, 올려서 여섯 개 갑니다. 요렇게 여섯 개에 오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근데 꽃 한, 요 아이 하나 더 따라가는 거는 요 꽃을 랜덤으로 따라갈 거예요. 하지만 다섯 개의 꽃은 정확하게 맞춰드리고 하나 따라가는 거는 랜덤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섯 개 해서 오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롱분입니다. 자, 롱분 이만 이천 원짜리 롱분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내경 지어드립니다. 칠 나오네요. 높이는요, 높이는 이십이 나옵니다. 자, 요렇게 보시니까 이십 나오죠? 자, 그리고 요렇게 해바라기, 해바라기와 소녀, 그죠? 이렇게 둘이 완전 세트죠. 찰떡이네요. 요렇게 두 개 해서 사만 사천, 이만 이천 원씩입니다. 개당, 개당 이만 이천 원, 두 개 하니까 사만 사천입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수목 공방분입니다. 어제 제가 이 아이 올려드렸잖아요. 이 아이 이만 오천 원짜리. 자, 이, 오늘은 이만 오천 원짜리가 이렇게 롱분하고 세트로 이루어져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십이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삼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 이만 오천 원짜리 예뻐요. 상당히 예쁘고요. 뭘 심어도 다 어울릴 것 같은 창도 좋고요. 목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 이만 오천 원, 이 아이는요, 이 아이는 삼만. 사이즈 이렇게 사이즈 보시니까 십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이십오가 나옵니다. 이십오 이렇게 나와요. 자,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여기 살짝 뭐 금간 것 같은데 요거는 B급으로 안 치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 롱분 이렇게 이 아이 삼만, 이 아이 이만 오천 해서 두 개 하니까 오만 오천. 이 아이가 좌측입니다. 그린 색깔, 이 아이는 우측입니다. 이렇게. 자, 이 아이는 어, <laughs> 분홍 색깔, 꽃분홍 색깔끼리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개씩 묶어서 오만 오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요, 높은 분 이렇게 색상 고상한 아이들이 남아있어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 가격은요, 앞에 거하고 동일합니다. 삼만 원짜리예요. 이 아이는 그린 색깔에 살짝 먹 색깔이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는 밤 색깔이고 이 아이는 보라 색깔입니다. 아까, 아까 거하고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십 나오고요. 높이가 이십오 나왔나? 그쵸? 높이 이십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그냥 뭐 한 분이 다 가지고 가시면 좋, 좋을 듯 합니다만, 많으면 그냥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묶지 않을게요. 그냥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가격은 개당 삼만 원짜리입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꽃들기입니다. 요 아이 꽃들기 요 디자인은요, 뭘 심어도 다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굉장히 예쁘게 <laughs> 다시 돌아왔죠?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십일 나오네요. 십일 나오고요. 높이는, 높이는 팔 이렇게 나옵니다. 잔잔한 꽃. 어, 잔잔이들 굉장히 더 좋아하시잖아요. 꽃 잔잔이 흰 색깔, 빨간 색깔, 보라 색깔 이렇게 있잖아요. 개당 이만 원 이렇게 해서 육만 원 이렇게 잔잔이로 가고요. 이 아이는 큰 꽃, 큰 꽃입니다. 이렇게 큰 꽃이 좋으시면 이렇게 가셔도 괜찮겠습니다. 아니면 섞어도, 섞어서 가셔도 괜찮겠습니다. 좋으시, <laughs> 좋으신 걸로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이만, 세 개씩 이렇게 묶어서 육만 원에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홍주분이죠. 홍주분 삼만 오천 원짜리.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내경 재어 드릴게요. 오 점 오, <laughs> 십오 점 오, 십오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십일. 예쁘죠? 빨간 색깔. 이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하니까 칠만 원이에요. 칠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두 분, <laughs> 두 분이네. 두 개 묶어서 한 분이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두 개에 칠만 원 가볼게요. 자, 지금부터는요, 냥이분 또 몇 점 보여드립니다. 자, 이 아이 요렇죠. 이 아이는 일단 삼만 원짜리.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십삼 나오죠. 높이는요, 높이 십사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양이. 자, 이렇게 벚꽃나무 하나 있죠. 모양새가 이 아이는 사각입니다. 모양새 똑같아요. 이 아이는 이만 팔천, 아, 이만 사천, 이만 사천. <laughs> 이만 사천. 자, 십일 점 오. 높이는요, 십이 점 오. 이 아이 이만 사천. 이 아이도, 이 아이도 십일 나옵니다. 높이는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보시니까 이만 사천, 이만 사천, 사만 팔천이잖아요. 사만 팔천 했다가 이 아이 삼만 원 하니까 칠만 팔천이거든요. 요렇게 세 개에 칠만 팔, 칠만 팔천인데요. 여기에 이렇게 깨졌어요. 이렇게 전에, 전에 이게 물건을 풀려다 보니까 이렇게 깨져 있는데, 근데 손은 안 다칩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떨어져 나가기는 나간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걸 여기다 이렇게 넣어 드릴 겁니다. 이 아이 얼마냐고요? 이 아이 음, 이만 원짜리입니다. 이만 원짜리 여기다 이렇게 넣어 드릴 거예요. 자, 이 아이도 사이즈 아주 좋아요. 굉장히 예쁩니다. 엉덩이 빵빵. 칠 나오죠? 높이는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예쁜 아이. 이렇게 예쁜 아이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 드릴 거예요. 이렇게 예뻐요. <laughs> 칠만 팔천 원에 여기 이렇게 돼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 드릴 겁니다. 요거 가져가, <laughs> 가져가시는 분 정말 thank you입니다. 자, 좋으신 분 얼른 가져가십시오. 요거 아무런 하자 없습니다. 제가 또 갈 때는 여기 다치지 않게끔 어떻게 해서 또 보내드릴게요.
자, 이번 아이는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이 아이 수국 두 송이 있죠. 이 아이도 수국 두 송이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이 아이 십일이 나오네요. 높이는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예뻐요. 높은 아이 심어도 <laughs> 목대 있는 아이 심어도 좋겠고 창 심어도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 삼만입니다. 자, 삼만 원짜리 하나 있죠. 이 아이는 이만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사이즈. 자, 사이즈 보실게요. 육 나옵니다. 높이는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삼만 원, 이만 원 하니까 이 아이 육, 오만 원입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이렇습니다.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보라 색깔끼리 다 모였네. 자, 이 아이는 이만 이천 원 사이즈. 자, 이 사이즈 보시니까 육 점 오 나오죠. 높이는요, 십삼 점 오 나옵니다. 이렇게 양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 하나 있죠. 이 아이는 밀대입니다. 자, 밀대 사이즈 어, 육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높이는 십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도 양이, 이 아이 만 칠천 원. 예뻐요. 정말 예쁩니다. 이 아이는 리본이죠. 자, 이 아이 사이즈 십 나옵니다. 높이는 구 점 오 나오고요. 이 아이는 만 오천 원. 이 아이는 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사이즈 구 나옵니다. 사이즈 좋네요. 높이 팔 점 팔, 팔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네 개를 하니까 육만 사천 원. 이렇게 네 개에 육만 사천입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요번 아이는 삼만 원짜리 높은 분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십일 나오죠? 십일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십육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깨끗한 백자요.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 자, 이 아이는 진사입니다. 사이즈. 사이즈 보시니까 구 나오죠. 높이는요. 높이는 십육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예쁜 양이. 그렇죠? 이렇게 삼만 원, 삼만 원 하니까 육만. 이렇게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요렇게요. 진사 만 칠천 원짜리 두 개, 이 아이는 만 원짜리 두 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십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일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 장미로 이루어졌죠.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만 원짜리. 이 아이 만 원짜리 팔 곱하기 팔 거의 나오겠습니다. 팔 나오죠. 높이 팔 점 오, 팔 거의 나옵니다. 이렇게 이 아이도 같습니다. 나무 만 원짜리 두 개, 만 칠천 원짜리 두 개 하니까 오만 사천 원. 두 개, <laughs> 네 개에 오만 사천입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어, 진사하고 백자하고 해봤는데요. 이 아이는 사이즈 조금 큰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 삼만 원짜리 사이즈. 사이즈 보실게요. 이렇게 보시니까 십삼 나오죠? 높이는요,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예쁜 진사 삼만 원. 이 아이는요, 이 아이는 이만 팔천, 이만 팔천입니다. 사이즈 이 아이는 십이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이, 십이 곱하기 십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아이 삼만 원, 이만 팔천 원 하니까 두 개 하니까 오만 팔천이잖아요. 요게 또 이 아이가 올 때 구월 때 터진 것 같아요. 구월 때 터졌는데 요거를 가지고 올 때 못 봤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고 요 아이 만 원짜리입니다. 오만 팔천 원에 요 아이 하나 이렇게 터진 아이 갈 겁니다. 심는 데는 아무 이상 없습니다. 요, 요거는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오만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으로는요, 요 롱다리 목단 이거 다 아시죠? 상당히 멋진 거, 예쁜 거. 어, 이렇게 이거 처음 했을 때 여기가 굉장히 얕아갖고 토끼가 수정해서, 수정해서 살짝 깊이가 좋아진 거 그렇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내경 재어 드리면은요, 십구가 나옵니다. 십구 나오고 높이는요, 높이는요, 어, 십칠이 나오는데요. 이만큼은 다리잖아요. 근데 아이들 뿌리 내릴 수 있는 공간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입니다. 이 아이 뭐 낱개도 괜찮고요. 두 개 가도 좋습니다. 두 개 가면 십만 원이잖아요. 두 개 가시, 가시는 분께는 이만 오천 원짜리 하나 드릴 겁니다. 사이즈, 사이즈 십사 나오죠. 십사 나오고요. 높이도 십일 나옵니다. 이 아이 하나 이렇게 얹어서 드릴 겁니다. 물론 낱개도 가능합니다. 낱개 오만, 두 개 십만에 요거 하나 이만 오천 원짜리 이렇게 따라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